여러분 안녕하세요. 짱이에요. 오늘도 정말 날씨가 기가 막히게 좋네요. 저번 주말부터 점차 낮 기온도 올라가서 이제 정말 완연한 봄같이 느껴지는데요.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면 아이들 물 주는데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제가 키우는 아이들은 대부분 연약한 풀과 아이들이라 자칫 하루 이틀만 신경을 안 써도 금방 기운을 잃거나 아니면 또 회복하기 힘든 상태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미 한 차례 아이들 물을 줬어요. 주말 동안 저는 좀 바빴어요. 일단 눈꽃을 새 화분에 옮겨줬습니다. 전에 있던 그 검은 화분이 눈꽃하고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있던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어줬는데 어떠세요? 훨씬 보기가 좋은 것 같죠? 그리고 루비 패랭이는 제가 아주 그냥 싹둑 잘라줬어요. 지저분한 것도 있었지만 아이가 병이 든 것처럼 색이 선명하지가 않아서 제가 화분에서 꺼내서 살펴보니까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화분을 아주 꽉 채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를 다 잘라주고 그다음에 색이 좀 상태가 멀쩡한 아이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잘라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들한테는 어제 약을 뿌려줬습니다. 워낙 생명력이 강한 아이라서 이렇게 잘라줘도 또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동안에 저희 집 아이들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아이 기억나시죠? 설광화. 설광화는 이렇게 많이 키가 컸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왜 이렇게 혼자만 옆으로 누워서 자라는지 모르겠어요. 무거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건지. 겉으로 보기에는 건강해 보이는데 일단 아이들이 이렇게 옆으로 누우면 긴장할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그래서 유심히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베로니카가 이렇게 꽃이 많이 폈어요. 여기 보시면 옆에 벌써 폈던 거 몇 송이는 떨어지는데 베로니카는 꽃이 항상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 동백처럼 꽃 송이째 떨어져서 보기에는 예쁜데 이게 또 오래되면 떡 붙어서 떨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볼 때마다 빨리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. 어쨌든 꽃은 이렇게 예쁘게 지금 몇 송이야? 7송이 정도 피어 있네요. 아직도 뭐 더 많이 필 꽃순이 많습니다. 사실 가장 드라마틱한 아이는 이 아이예요. 앵두나무. 요 며칠 햇볕이 엄청 따뜻했잖아요. 그랬더니만 이렇게 꽃이 다 폈습니다. 정말 화사해요. 벚꽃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올해는 벚꽃놀이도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이 앵두나무를 보면서 좀 위안을 삼으려고요. 자그마한 나무에 지금 꽃이 엄청 많이 피어 있고요. 요 아래서 또 이렇게 새순도 올라오고 있어요. 내년에는 이 새순도 어엿한 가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서 오랜만에 애기찔레도 폈어요.
모양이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어쨌든 핑크색이 아주 고운 꽃을 피웠습니다. 보시면 지금 이 애기 찔레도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역시 애기 찔레가 찔레 중에서 제일 활기찬 것 같아요. 가을에도 끝까지 꽃을 피우더니 봄에도 이렇게 또 제일 먼저 활짝 폈네요. 사람이든 꽃이든 애기들은 참 활기찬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핑크 찔레도 지금 살짝 끝이 벌어졌어요. 이 찔레도 11월에 폈었잖아요. 그런데 또 이렇게 3월에 얼마 쉬지도 않고 4개월 만에 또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노력 중입니다. 여기 보시면 요 핑크 찔레 꽃대가 두 개나 더 올라와 있어요. 찔레는 꽃잎이 벌어지는데 아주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왜 어린 왕자에 보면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. 어린 왕자가 사랑하는 장미가 치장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아주 허영심 많은 꽃이다라는 이렇게 묘사한 부분이 있는데, 정말 그 말처럼 찔레도 꽃을 피우는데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붉은 꽃을 피우는 찔레인데요. 이렇게 꽃순이 예쁘게 올라와 있어요. 찔레들이 올해 유독 빨리 꽃 피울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철쭉인데요. 철쭉도 지금 때이른 꽃봉오리가 두 개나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. 원래 철쭉이 지금 피는 게 아닌데 이 아이도 좀 성질이 급한 아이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아이가 봉긋하니 올라와 있습니다. 언제 활짝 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참, 그리고 설요화는 올해는 아쉽지만 꽃을 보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화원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설요화는 이미 잎순이 나올 때 꽃순도 같이 나온다고 해요. 그런데 저희 아이는 잎만 이렇게 무성해졌잖아요. 아이를 좀 춥게 키워야 꽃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올해는 베란다 창문을 겨우 내내 닫고 있어서 그랬는지 애석하게도 꽃순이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. 설유화뿐 아니라 다른 야생화도 사실은 너무 따뜻하게 키우면 안 돼요. 겨울에 과잉보호를 하면 봄에 예쁜 꽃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올 겨울에는 제가 담요를 뒤집어 쓰고라도 꼭 베란다 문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앵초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노란 앵초도 많이 벌어졌어요. 그리고 짜잔! <laughs> 토요일 날 또 빨간 앵초를 들여왔습니다. 요렇게 모여있는 앵초들 너무 예쁘죠? 빨리 이 노랑 앵초도 이렇게 활짝 펴서 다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햇볕도 너무 좋고 또 예쁜 꽃들도 많이 피는 계절이지만 그래도 당분간은 외출을 삼가하고 어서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가기를 바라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. 저도 이 영상 찍고 짱의 손바닥 정원의 작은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저희 아이들 바라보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. 여러분도 일주일 동안 코로나 블루 같은 거 앓지 마시고요. 건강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고 즐거운 생각하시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